안녕하세요. 저는 실내 풍경 작업을 오일로 작업하고 있는 화가 남경민입니다. 어, 그 한글 제목이 가장 그 설명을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소외받지 않고 어, 외롭지 않고 전부 같이 어우러져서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주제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싶어요. 고흐 고갱을 만나다 저 작업은 굉장히 오-, 이천십 년에 제가 작업을 했었는데요. 사실 제가, 어, 미술대학 대학원 졸업하고서 제 그림의 주제가 바로 인간의 소외와 고독에 대한 그런 주제였었어요. 아, 내가 이런 그 고독하고 외로운 이런 작업을 평생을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고흐에 대한 책을 읽게 되었는데, 고흐가 고갱을 만났을 때 굉장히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었거든요. 근데 사실은 그 미술 역사상 모두 통틀어 봤을 때 고흐처럼 고독하고 소외된 그런 작가가 없었어요. 어, 그 고갱을 자기의 작업실로 초대하면서 그 소외와 고독으로부터 벗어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고갱하고도 같이 어울리지 못하고 싸움을 하고 결국은 권총으로, 권총으로 자기 자살을 하고 삶을 마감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 주제 이, 이를 받았을 때 제가 어렸을 때 그 작업했던 그 주제 소외와 고독에 대해서 다시 되돌아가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저는 사실, 어, 큰 그거는 아니지만 굿네이버스나 유네스코 거기에 이제 소정의 그 정기 후원을 계속 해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전시를 그 참여하게 되면서 제가 좀 더 많이, 아, 좀 내가 좀 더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되게 의미 있는 전시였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전시가 이제 공론화되면서 문화예술 쪽에서도 그렇고 다른 부분에 있어, 다른 분야에 있어서도 소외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그 작은 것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는데, 저도 제가 예술가로서 이런 전시에 참여해서 좀 더 그들에 대해서 바라, 좀 이렇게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내가 무엇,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, 이번에. 감사합니다.